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정권 때 일부 집권 세력 가운데에는 군 수뇌부까지 우습게 알고 국법질서와 국정을 농단했다는 소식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인 2019년 7월 우리 군이 동해 북방 한계선을 넘어온 북한 선박을 나포했다는 이유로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행정관이 합참의장을 불러다 조사했다는 기막힌 사실이 조선일보의 보도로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나포하지 말고 쫓아내라는 청와대 지시를 거슬렀다는 것입니다. 군 작전 최고 책임자인 현직 합참의장이 부정부패 비위 사실이 있는 것도 아닌데 군 고유의 작전 조치와 관련해서 청와대 민정비서실의 조사를 받다니 세상에 그런 일도 있습니까? 정통한 군 소식통은 3일 2019년 7월 NLL을 넘어온 북한 선박을 나포 조사한 것과 관련해 당시 박한기 합참의장이 10여일 뒤 4시간 넘게 청와대 민정비서관실의 조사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문재인 정부는 하노이 노딜 이후 교착 상태에 빠진 남북대화를 재가동시키기 위해 공을 들이던 때였습니다. 북한 선원들이 귀순하는 등 북한을 자극하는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작전 중인 군에 나포하지 말라는 정치적 지시를 내렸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나 대공용의점을 조사해야 한다며 원칙대로 나포를 지시한 합참의장을 조사했다는 것은 북한의 눈치를 보기 위해 그리고 군을 길들이기였다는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사건은 2019년 7월 27일 밤 11시 21분쯤 NLL을 넘어 남하한 북한 선박을 나포하는 문제를 놓고 불거졌습니다. 당시 박한기 합참의장 등 군 당국은 북한 선박이 어선 선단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단독으로 심해의 해안선을 따라 남하한 데 주목해 정찰 등 대공 용의점에 대해 나포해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 안보실은 북한 선원들이 항로 착오라고 주장했다는 이유로 나포하지 말고 돌려보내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이에 박 의장은 당시 정경두 국방장관에게 상황을 보고해서 나포 승인을 받은 뒤 북한 선박을 합동신문 조사를 할 수 있는 동해안으로 예인해 조사토록 했습니다. 군 당국은 신병 확보 37시간 만인 29일 오후 대공 용의점이 없고 귀순 의사도 없다는 점을 확인했다며 북한 선원 3명을 선박과 함께 북한으로 송환시켰습니다. 그로부터 10여일 뒤인 8월 초 청와대 민정비서관실은 박 의장을 소환해서 4시간 남짓한 동안 왜 청와대 안보실 지시에 따르지 않았는지 등을 집중 조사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합참의장은 북한 선박이 몇 시 몇 분에 북방 한계선 어느 지점을 넘어 시속 몇 노트의 속도로 어떻게 남하하고 있었다는 모든 상황을 종합 파악 분석한 뒤 군 작전 매뉴얼에 따라 선박에 대한 나포작전을 명령했을 것 아닙니까? 군은 예상치 못했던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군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느냐 못했느냐가 핵심입니다. 정치 외교적인 배려와 개인의 이해득실까지 따지고 계산해가며 행동한다면 그건 군인이 아닙니다. 외교는 외교로 풀어야 하는 겁니다. 어떤 대통령은 아무리 위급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적이 먼저 발포하기 전에는 일체 발포하지 말아라. 상대방이 쏘면 그때 보고 쏴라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적진에서 빠른 속도로 선박이 달려오는데 나포하지 말라고 쫓아내라고? 그런 건 군의 지침일 수도 없고 교전수칙이 될 수 없는 허언입니다. 나는 평생 거짓말을 해본 일이 없습니다. 단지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뿐이라고 한 말과 같습니다. 우리 군의 합참의장은 현역 대한민국 군의 서열 1번의 최고위 전문직입니다. 육해 공군 해병대 등 전군의 작전 정보 등에 대한 지휘 통제권과 군령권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당시 조치는 합참의장이 국방장관에게 보고한 뒤 승인을 받아서 집행한 사안인데 국방장관은 빼놓고 합참의장만 불러 조사했다는 것은 표적조사 성격이 강하지 않느냐 하는 의혹을 갖기도 쉽습니다. 그때 조사를 맡았던 민정비서실 선임행정관은 박 합참의장에게 국가안보실의 의뢰로 조사를 진행한다고 밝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그 조사가 대통령 지시에 의한 것이었는지 청와대 안보실 요구에 의한 것인지도 명백히 규명돼야 할 일입니다. 군 관계자들은 박 전 의장이 평소 문재인 정부의 정책 기조에 고분고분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일종의 길들이기 차원의 조치가 이루어진 것 아닌가 의심하고 있습니다. ROTC 21기 출신인 박 의장은 문재인 정부의 병영문화 개선 역점 사업인 병사들의 휴대폰 전면 허용 문제에 대해서도 당시 군 수뇌부 중 가장 강력하게 반대 의사를 밝혀왔다고 합니다. 2019년 10월 국회 국정감사에서는 북한이 파괴했다는 풍계리 핵실험장에 대해 몇 주 또는 몇 달 안에 복구할 수 있다며 정부 입장과는 다른 발언을 내기도 했습니다. 군 내에서는 당시 청와대 안보실의 지나친 작전 관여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측면이 많았다고 지적합니다. 군사작전 등 군령권 행사는 통수권자인 대통령을 정점으로 국방장관, 합참의장을 거치도록 돼 있는데 세부 작전까지 청와대 안보실이 관여하면서 많은 부작용이 생겼다는 겁니다. 2019년 6월 삼척항 북한 목선 귀순 사건 때에도 청와대 안보실의 지나친 개입과 간섭이 군의 축소 은폐로 이어졌다는 비판이 나온 바 있었습니다. 그런 판에 현역 군인의 최고 우두머리가 청와대 민정비서실에 일개 행정관에게 불려가 4시간씩이나 조사를 받다니 그게 말이 됩니까? 여기는 조선노동당도 아니고 중국 공산당도 아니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에서는 민정비서실을 없앴지만은 전에 있던 청와대 민정비서실은 민심 동향, 공직자의 부정부패, 사회기강, 대통령 친인척 비리 등을 관장하는 부서였습니다. 그리고 비서실에는 수석비서관과 몇 명의 비서관, 밑에 업무를 보좌하는 행정관들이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볼 때 민정비서실은 군 고유의 작전 운용과는 아무 상관도 없을 뿐만 아니라 행정관이 합참의장을 4시간 동안이나 조사를 했다는 것은 제대로 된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보다 앞서 2017년 9월에는 청와대 인사수석실 행정관이 50만 대군을 지휘하는 육군참모총장을 카페로 불러내 면담했던 일이 드러나 큰 말썽이 됐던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은 청와대부터 대통령의 국군 통수권이 뭔지, 군령권이 뭔지, 민정비서실이든 인사수석실이든 청와대라는 명함만 가지면 업무 영역과 역할도 가리지 않고 월권방탕한 마구잡이로 날뛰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와 의혹을 낳기 쉽게 돼 있었습니다. 군의 군단과 사단수를 줄이고 병력 감축과 한미 합동군사훈련의 유명무실화, 9.19 남북군사합의에 따른 안보국방 빗장 풀기, 북한의 핵미사일 도발에 대한 무신경, 판문점 연락사무소 폭파, 서해 NLL 부근에서 있었던 공무원 피살 사건 무대응 뿐만 아니라 집권 정치 세력이 군 수뇌부까지 우습게 알고 공깃돌 가지고 놀듯 하면서 국법 질서와 국정을 농담함으로써 군에서도 적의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말도 못하고 병신 군대처럼 만들었던 겁니다. 이 또한 반발과 어려움을 각오하고 반드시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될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말대로 평화는 굴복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강력한 힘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